ER로 끝나는 1군 동사 세 번째로 함께 발음할 동사는 거주하다라는 뜻의 habiter입니다. 우리가 1군 동사 parler를 외우고 있는 상황에서 두 번째로 모음으로 시작하는 동사 aimer를 했었고 지금 세 번째로 habiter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 habiter에서 시작하는 철자 H가 프랑스어에서 소리가 없고 그 다음 자음성이 없는 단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음 축약이나 연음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세 번째로 함께 발음, 입에 한번 익혀보자는 뜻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프랑스어에서 H는 소리가 없습니다. 음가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편안하게 hôpital, 병원이죠. 호텔은 hôtel. 자, 그런데 프랑스어의 H 중에서 소리는 안 나는데 아직 자음성이 살아있는 아이들이 있어요. 걔네들은 요 세 단어만 외우시면 됩니다. 함께 발음해 보겠습니다. Le héros, 영웅. 우리 여덟이란 뜻입니다. Huit. 자, 미워하다, haïr. 요 세 단어를 빼고, 즉 편안하죠. 그냥 이 세 단어가 더 그냥 여러분이 많이 쓰는 사실은 영웅 정도를 많이 알고 계시면 좋긴 해요. 자, 요 세 단어를 빼고 나머지는 다 어떻게? 소리도 없고 자음성도 사라진. 그래서 여러분이 우리 지금 동사 변화를 할 때 모음 축약이나 연음 문제를 많이 연습해 봐야 되기 때문에 제가 세 번째로 함께 발음하는 동사로 선택했습니다. 발음해 볼게요. 자, 문제 없습니다. 여기 소리 안 나고 아 소리 나고 브, 이 뜨니까 habiter. 자, 우리 지난번에 être 동사를 통해서 저는 대한민국에 살고 있어요. Je suis à Séoul en Corée. Je suis à Séoul en Corée du Sud라는 말을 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habiter 동사를 이용해서 대한민국에 살고 있어요. 한국에 살고 있어요. 프랑스에 살고 있어요. 말을 해보겠습니다. J'habite à Séoul en Corée. J'habite à Séoul en Corée du Sud. J'habite à Paris en France. 자, 이때 여러분은 우리 일단 도시명사는 프랑스어에서 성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편안하게 서울에서 할 때 à Séoul, 파리에서 à Paris를 아예 통으로 외우고 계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끝에가 으로 끝나는 나라, 으로 끝나는 나라는 다 여성명사 여자 나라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한국에서, 대한민국에서, 프랑스에서라는 말을 할 때 으로 끝나는 나라이기 때문에 무조건 전치사 en을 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그냥 하나의 통으로 이 표현 하나를 알고 계시면 되겠죠. 해볼게요. J'habite à Séoul en Corée. 자, 여기 보시면 어때요? 캐나다. 캐나다는 끝에가 으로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얘가 여자 나라가 아니고 남성 명사라는 거 아시겠죠? 자, 그런데 이때는 전치사를 그럼 어떻게 쓰느냐? 아하고 이 남성 명사에서 나오는 정관사 le가 축약이 된 au라는 표현을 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은 아, 그냥 캐나다는 의가 없으니까 남자 나라고 내가 캐나다에 산다. J'habite au Canada 한다고 편안하게 발음해 보시면 됩니다. 근데 나라 이름에서 예외가 하나 있습니다. 멕시코. 자, 멕식은 발음해 보실까요? Mexique. 멕식은 끝에가 분명히 으로 끝났기 때문에 여자 나라가 아니야. 그래서 en을 쓰고 싶은데 얘가 예외적으로 au를 씁니다. 이게 좀 어렵죠. 자, 발음해 볼게요. 저는 멕시코에 살아요. J'habite au Mexique. 자, 우리 1군 동사이기 때문에 이제는 좀 편안해지셨죠. Parler도 했고 aimer도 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어때요? 1군 동사 여기 자리에, 자, 우리 er 자리에 이렇게 들어가서 e, s, e, ons, ez, ent 들어가서 발음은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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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옹, 에, 으가 된다는 걸 알고 있고, 우리는 또 parler 동사를 계속 연습하고 있는 중이죠. 지금 발음 한번 해볼게요. Je parle, tu parles, il parle, elle parle, nous parlons, vous parlez, ils parlent, elles parlent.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편안하게 habiter에, 자, 이 어미 자리, er 자리에 으, s, 으, ons, ez, ent 되는 거 이제 편안하게 하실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어미를 갖다 놓고, 자, 여기 어미를 뺀, 자, 어간이라고 하셔도 되고 어근이라고 하셔도 되는데 사실은 어근이 좀 더 맞겠죠. 변하지 않고 있는 아이. 이 아이를 그대로 갖고 옵니다. 자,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자, 이렇게 되죠. 발음해 볼게요. J'habite. 소리도 없고 자음성이 없는 무성하시이기 때문에 여기 모음 축약이 된 겁니다. 다시 한번 발음해 볼게요. J'habite. 네가 살아, 네가 거주해. Tu habites. 자, 우리 3인칭 단수는 역시 on을 살짝 시각적으로 봤기 때문에 얘를 없애고 발음해 보겠습니다. 그가 살아, 그가 거주해, il habite. 그녀가 거주해, elle habite. 자, 우리가 산다, 거주한다라는 말을 할 때 이게 바로 아까 무성하슈 얘기를 열심히 했던 이유죠. 자, 어떻게 될까요? 여기가 그죠? Habitons이지만 여기 연음이 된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발음은 nous habitons. 자, 그리고 당신, 당신들은 산다는 vous habitez. 그들이 산다, ils habitent. 그녀들이 산다, 거주한다, elles habitent.
그렇다면 우리 아까 발음했던 j'habite à Séoul 이거를 가지고 어떻게? 네가 산다, 그가 산다, 그녀가 산다, 우리가 산다, 당신, 당신들이 산다, 그들, 그녀들이 산다. 동사 변화 여기 바꾸시면 되겠죠. 해볼게요. J'habite à Séoul, tu habites à Séoul, il habite à Séoul, elle habite à Séoul, nous habitons à Séoul, vous habitez à Séoul, ils habitent à Séoul, elles habitent à Séoul. 자, 이제 우리 세 번 발음하고 천천히 중간 좀 빠르게 하고 발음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J'habite, tu habites, il habite, elle habite, nous habitons, vous habitez, ils habitent, elles habitent. J'habite, tu habites, il habite, elle habite, nous habitons, vous habitez, ils habitent, elles habitent. J'habite, tu habites, il habite, elle habite, nous habitons, vous habitez, ils habitent, elles habitent.